안녕하세요. 좋은 선택을 도와드리는 부동산 길잡이TV 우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만경강 수변마을 안 2차선을 접한 성토된 계획관리 토지 소개해드립니다. 토지의 전체적인 모양과 형태, 크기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를 따라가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토지는 계획관리 답 2471평 규모입니다. 인화동 2가 나룻가에 자리 잡고 있어 향후 만경강 수변도시 조성 사업이 활성화될 때 가치 또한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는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 거래가 대비 파격적인 매매가로 진행되고 있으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시내에서 만경강으로 향하는 2차선 도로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경계가 명확하고 성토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창고, 공장, 물류센터 등 활용도 높은 토지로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군익로, 번영로 등과 인접하여 전주, 군산 등 접근성 좋은 도로 여건 또한 가지고 있는 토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설명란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